새벽 공기가 차갑게 감쌌습니다. 골프장 잔디 위에는 이슬이 반짝였고 바람은 잔잔히 불어왔습니다. 진우는 언제나 그렇듯 가장 먼저 출근했습니다. 그는 문을 열고 불을 켜며 조용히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20해 동안 이곳에서 일한 그는 잔디의 결과, 바람의 방향, 손님의 습관까지 모두 꿰뚫고 있었습니다. 그는 늘 묵묵히 일했습니다. 하지만 오너 박 사장은 그를 단순한 관리인으로만 대했습니다. 잔디가 거칠지 않나? 박 사장의 말은 늘 차갑고 그의 성실함을 무시했습니다. 진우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은 채 다시 잔디를 밟았습니다. 그는 일터의 냄새를 사랑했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언젠가부터 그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나는 언제까지 이 자리에 서 있어야 할까? 결국 그는 사직서를 냈습니다. 직원들은 놀랐지만 진우의 눈빛은 단단했습니다. 이제 제 길을 찾으려 합니다. 그는 그렇게 말하고 마지막으로 잔디 위를 걸었습니다. 이슬이 맺힌 잔디는 여전히 부드러웠지만 그의 마음속에서는 긴 세월의 무게가 녹아내리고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진우의 인생은 전혀 다른 길로 향했습니다. 퇴사 후의 아침은 낯설었습니다. 출근 시간에 맞춰 눈이 떠졌지만 갈 곳이 없었습니다. 식탁 위에는 아내 은주의 메모 한 장이 놓여 있었습니다. 점심에 나가요. 생각 좀 하고 올게요. 짧은 문장이었지만 진우는 그 안에서 무거운 공기를 느꼈습니다. 그는 커피를 내리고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출근하는 사람들로 북적이는 거리 속에서 자신만 멈춰 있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는 커피잔을 내려놓으며 낮게 중얼거렸습니다. 오늘 하루가 참 길겠네요. 며칠 후 그는 카페에서 우연히 옛 손님 민석을 만났습니다. 민석은 여전히 여유로운 미소를 지었습니다. 진우 씨, 요즘 뭐 하세요? 그냥 쉬고 있습니다. 민석은 커피잔을 내려놓으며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요즘 부동산이 괜찮습니다. 같이 한번 해보시죠. 진우는 처음엔 웃어넘겼지만 마음속 어딘가에서 무언가가 꿈틀거렸습니다. 새로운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날 밤 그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다음 날 그는 조심스레 결심했습니다. 작게라도 시작해보죠. 그의 첫 투자는 작은 금액이었지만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짧은 시간 안에 수익이 발생했고 그는 처음으로 성공의 짜릿함을 느꼈습니다.
그는 밤마다 투자 자료를 읽고 현장을 돌며 하나씩 배워나갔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는 자신감과 함께 새로운 목표를 세웠습니다. 이제 더 이상 누군가의 밑에서 일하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민석은 그에게 더 큰 사업을 제안했습니다. 이번엔 개발 프로젝트입니다. 함께 하시죠. 진우는 서류를 꼼꼼히 검토했습니다. 현장을 방문하고 토지의 구조와 배수 시설까지 점검했습니다. 그의 꼼꼼한 성격은 현장에서 빛을 발했습니다. 프로젝트는 성공했고 그의 이름은 업계에서 조금씩 알려졌습니다. 언론은 전직 골프장 지배인 출신 사업가라며 그를 조명했습니다. 하지만 진우는 여전히 겸손했습니다. 그의 머릿속에는 늘 하나의 생각이 남아 있었습니다. 언젠가 다시 그 잔디 위로 돌아가야 한다. 밤마다 그는 창문 너머의 도시 불빛을 바라봤습니다. 그 불빛이 마치 골프장의 야간 조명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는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다시 돌아갈 때가 오겠지. 그의 인생은 새로운 문 앞에 다가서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그 골프장이 부도 위기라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오랜 세월 일하던 그곳이 이제 문을 닫게 생긴 것입니다. 그는 단호하게 결정을 내렸습니다. 인수 검토해 봅시다. 현장을 찾은 그는 무너진 클럽하우스와 말라버린 잔디를 보았습니다. 그의 손끝이 잔디를 스쳤습니다. 이 잔디, 내가 다시 살려야겠다. 인수 협상 자리, 오너 박 사장은 여전히 오만했습니다. 진우 씨, 당신이 이곳을 산다고? 그는 미소를 지으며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네, 이제부터 이 골프장은 제 겁니다. 계약서에 도장을 찍는 순간 그의 오랜 인생이 하나로 이어졌습니다. 세상은 이 이야기를 지배인의 귀환이라 불렀습니다. 진우는 인수를 마치고 본격적인 개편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직원 복지를 우선으로 두었습니다. 손님보다 먼저 직원이 행복해야 합니다. 직원들은 낯설어했지만 그의 진심이 전해지자 마음이 열렸습니다. 그는 낡은 휴게실을 새로 꾸미고 식사 자리에서 직원들과 함께 밥을 먹었습니다. 조직의 분위기는 조금씩 변했습니다.
고객의 평가도 달라졌습니다. 요즘 골프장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네. 그 한마디가 진우의 마음에 큰 보람으로 남았습니다. 하지만 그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동업자 민석이 탐욕을 드러냈습니다. 내 자본이 없었으면 이 골프장도 없었을 겁니다. 그의 말은 협박처럼 들렸습니다. 진우는 여러 번 대화하려 했지만 민석은 이미 욕심에 눈이 멀어 있었습니다. 결국 진우는 이사회에 민석의 지분 정리를 제안했습니다. 그날 회의실은 냉랭했습니다. 민석은 서류를 던지고 나갔습니다. 진우는 창밖의 잔디를 바라보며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이곳은 돈이 아닌 사람으로 세워야 해요. 얼마 지나지 않아 언론의 운영 비리 의혹이 터졌습니다. 기사는 민석이 흘린 거짓 정보로 가득했습니다. 직원들은 불안했고 예약은 줄었습니다. 하지만 진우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숨길 게 없다면 정면으로 나서야죠. 그는 기자회견을 열고 모든 재무 내역을 공개했습니다. 이 골프장은 정직으로 세워졌습니다. 그의 단호한 목소리에 세상은 서서히 입을 닫았습니다. 며칠 뒤 민석의 조작이 드러났고 그는 조사받게 되었습니다. 진우의 결백은 증명되었고 골프장은 다시 평화를 찾았습니다. 그날 밤 그는 홀로 사무실에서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바람이 잔디를 흔들며 잔잔히 파도를 만들었습니다. 그는 커피잔을 들고 낮게 중얼거렸습니다. 세상은 완벽하지 않지만 포기하지 않으면 이깁니다. 그의 눈빛에는 다시 의지가 살아났습니다. 시간이 흘러 골프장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리모델링된 시설, 개선된 서비스, 웃음 짓는 직원들. 매출은 2배로 늘었고 회원수도 급증했습니다. 언론은 그를 혁신의 리더라 불렀습니다. 하지만 그는 화려한 주목 대신 직원 워크숍을 택했습니다. 이건 제 성공이 아니라 우리의 성공입니다. 산자락의 펜션에서 직원들의 웃음이 울려 퍼졌습니다. 은주가 다가와 말했습니다. 당신, 이제 진짜 사장이 됐네요. 진우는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아직 멀었어요. 사람을 키우는 게 진짜 사장의 일이죠. 그의 말에 은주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는 다시 하늘을 바라보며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몇 해 뒤 골프장은 전국 명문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새벽 안개가 걷히는 코스 위로 햇살이 스며들었습니다.
진우는 카트를 몰며 코스를 돌았습니다. 직원들이 분주히 움직이는 모습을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는 창문을 열고 말했습니다. 좋아요. 오늘 잔디 정말 훌륭하네요. 젊은 직원이 다가왔습니다. 사장님, 예약이 꽉 찼습니다. 다음 달까지요. 진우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좋아요. 다들 수고 많아요. 그의 눈빛 속에는 뿌듯함과 평온이 함께 깃들어 있었습니다. 그는 천천히 18번 홀을 향해 걸었습니다. 잔디 끝에서 그는 잠시 멈춰섰습니다. 햇살이 코스를 감싸며 황금빛으로 빛났습니다. 그는 하늘을 올려다보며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결국 이 잔디가 나를 이 자리로 데려왔군요. 그의 말은 바람에 실려 멀리 퍼져갔습니다. 이제 그의 인생은 완벽한 라운드를 마친 듯 평온했습니다. 잔디 위에서 시작된 그의 인생은 결국 다시 잔디 위에서 완주했습니다. 그의 발걸음 뒤로 이슬빛이 반짝이며 길을 비추었습니다.